아멘. 할렐루야. 예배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신약 성경 사복음서 중에 이 마태 그리고 마가, 누가복음 이 세 권을 일괄해서 공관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복음서 모두가 이 예수님의 생애를, 생애와 교훈을 전하고 있지만 특히 이 세 권이 유사점이 많고 거의 같은 이 관점에서 쓰였다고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한편 이 요한복음은 이 공관복음과 비교할 때에 부분적으로만 일치하고 기사의 배열이나 그리고 내용상 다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복음서라고 부릅니다. 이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서에 비하면 약 팔 퍼센트의 내용만 일치합니다. 그리고 구십이 퍼센트가 독창적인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공관복음서는 에이디 칠십 년경에 기록되었는데 주로 예수님께서 대중들을 상대로 선포하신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 예수께서 행하신 이 사건에 치중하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한복음은 대략 구십 년경에 기록되었으며 주로 이 예수님께서 이 개인을 상대로 말씀하신 것을 가르치고 교리 중심의 메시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따라서 이 공관복음과 이 요한복음은 기록 시기나 또 관점이나 전달하는 메시지 등이 뚜렷한 차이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은 당시 이 히브리인을 대상으로 기록되었는데 그 핵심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은 왕이시다라는 관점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 마가복음은 로마인들을 대상으로 예수님을 종의 모습으로 오시, 오셨다라고 묘사하고, 이 누가복음은 이 헬라인을 대상으로 사람의 아들, 즉 인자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으로 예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 마가, 누가는 당시 시대적인 이 상황에 맞춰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더 자세하게 소개하고 이해시키려고 예수님을 왕으로 그리고 종으로 인자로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기에 하나님이시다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아버지의 이 보내심을 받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일하신 후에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셨음을 우리 가운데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요한복음은 에베소에서 기록했다고 전해지는데 이 에베소 지역은 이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했고 삼 차 전도 여행 때 다시 돌아와서 사역했던 곳입니다. 이 요한복음은 바로 이 믿음의 대상들, 즉 믿음이 약하거나 그리고 아직 진리를 찾는 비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이 요한복음은 기록됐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이 사도 요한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숨기지 않습니다. 뒤로 돌려서 말하지 않습니다. 직설적으로 아주 강력하게 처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본서의 기록 목적을 본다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요한복음은 이 독자들로 하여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사실을 분명하고 또 확실할 수 있도록 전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환경과 상황에 맞춰서 설득시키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감추지 않고 그가 경험하고 그가 아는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이 요한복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이어서 세례 요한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로 알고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의 어머니였던 이 엘리사벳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에서 세례 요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달 후에 마리아 또한 예수를 낳게, 낳게 될 것이라는 이 천사의 소식을 그가 듣게 됩니다. 확신하지 못한 마리아는 이 엘리사벳을 찾아가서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노는 요한을 통해 그에게 일어날 이 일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됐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그리고 이 삼십 년 후에 이 세례 요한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합니다. 여러 의문과 궁금증을 가지고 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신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완벽한 이해와 증거를 가지고 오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었, 것이었습니다. 요한은 그 어떤 이 개인적인 지위도 부인하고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가리켜 보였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례 요한은 많은 이들에게 관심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 세례 요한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당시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에 앞서 이 요한이 활동을 시작하며 회개 메시지를 전하자 이 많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몰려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자연스럽게 당시 종교계의 모든 시선은 바로 이 세례 요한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내서 도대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한번 조사를 해봐라 라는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이들이 세례 요한을 보러 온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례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가 궁금하였고, 두 번째는 이 세례 요한에게 선지자의 자격이 있는지가 궁금했고, 세 번째로는 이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미칠 영향력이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네 번째로는 요한이 그토록 수많은 인기를 얻는 것이 과연 무엇 때문인가 궁금증을 가졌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관심사는 요한이 자신들보다 더 뛰어나 사람들에게 더 인기를 얻고 영향력이 있어 자신들의 이 부족함이 드러나서 지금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것이 사라질까 하는 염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정체에 대해서 세 가지를 물었습니다. 당신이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이냐, 아니면 엘리야냐, 아니면 메시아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들은 이 세례 요한이 특별한 신분을 주장하기를 바랬고 그의 정체를 밝혀주기를 재촉했습니다. 이들은 당시 최고의 지성인으로서 지식을 쌓았고 그 지식으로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세례 요한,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이 누구이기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있습니까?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를 알기를 원했던 그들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요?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모든 권력을 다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그리스도는, 메시아는 절대 반가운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그리스도는, 메시아는 절대 환영받지 못한 대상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절대 메시아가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들은 세례 요한에게 물었던 겁니다. 그들에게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엘리야도 아니다, 그리고 선지자도 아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세례 요한은 자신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도대체 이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런 의미였을까요? 나는 아무도 없는 광야, 또 사람도 없는 광야에서 나 혼자 외치는 그런 소리입니다. 이런 의미일까요? 한국교회는 이십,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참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번화가와 같은 또 중심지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당시 교회는 뭘 해도 응원받고 지지받고 인정받았던 곳이 바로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복음을 돌려서 전하지 않았습니다. 감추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복음으로, 그리고 진리를 진리로, 예배와 말씀을 최우선적으로 가르쳐 왔습니다. 교회가 이 섬김과 사랑의 중심이었고 문화의 중심이었고 사회의 여러 영역에서 중심지 역할을 했기 때문에 굳이 감추지 않고 있는 그대로 직설적으로 가르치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와 이 목회자들이 물질과 권력으로 타락하며 이 교회는 중심지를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즉 신뢰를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제 포장을 해야 했습니다. 내용물을 숨겨야 했습니다. 돌려 말해야 하고 뒤로 감춰야 했습니다. 세상에게 중심지를 빼앗겨버린 교회에서 전하는 이 직행복음은 더 이상 이 다음 세대들에게 매력적이지 못하고 그들에게 관심을 끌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 엠지 세대라고 하는 지금의 청소년들과 이 청년들에게 그들에게는 이 교회와 그리고 이 복음을 연결하는 새로운 매개체가 그들에게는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문화가 될 수도 있고 놀이가 될 수도 있고 트렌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매개체가 있어야 이제는 다음 세대 이 아이들을 이 예배당에 앉혀 놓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이 다음 세대들의 신앙의 수준은 굉장히 많이 하락해 있습니다. 이제는 이 공예배나 이 전도나 선교, 성경 공부, 제자 양육이나 이 교사나 찬양대 등 교회 봉사는 그들에게는 이제 무리입니다. 우리에게는 욕심이 됐을 뿐입니다. 영상이 아닌 현장 예배에 앉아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것은 기적이고 상당한 수준의 신앙이 되어버렸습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신앙을, 신앙의 수준을 낮추고 그렇게라도 해서 그나마 신앙을 지켜낼 수가 있다면 타협할 수밖에 없고 양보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어쩌면 지금의 시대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이 복음의 이 정체성입니다. 이런 매체들로 끝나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매체들로 연결되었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들에게 바로 된 복음, 직설적인 복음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한다는 겁니다. 자신 있게 그리고 당당하게 숨기지 않고 감추지 말고 직설적인 복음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치고 외쳐야 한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사야 사십 장에서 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부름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이 광야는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곳입니다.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입니다.
거기서 아무리 외쳐봐야 듣는 자 하나 없는 곳이 바로 이 광야입니다. 당대 최고의 권력자들의 질문에 세례 요한은 두려워 떨며 나는 절대 영향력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말한 것일까요? 생명을 찾을 수도 없고 생명에 살 수 없는 광야이지만 그곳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가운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소리는 희망이 될 것입니다. 안내자가 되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자신들이 메시아인 것처럼 살아가며 메시아를 원하지 않고 메시아를 부인하는 그들의 질문에 세례 요한은 권력을 두려워하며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나는 생명이 없는 광야 같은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의 안내자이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을 예비하러 온 자다. 아주 강력하게 그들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을 잃은 시대 가운데, 복음을 잃은 시대 가운데, 아무도 듣는 자 없는 시대 가운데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누군가에게 생명이 되는 소리를 전하는 자이며 그들의 길을 안내하는 자이다 라고 강력하게 외치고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원하지 않는 세상에게, 그리스도인을 부인하는 세상에게 험한 곳은 평지가 될 것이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다 라고 강하게 외치고 선포한 것이 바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강하고 담대하게 외치는 성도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저는 목사로 살고 있지만 사실 제 자신을 목사로 소개하는 것을 굉장히 부끄러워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 교회 학생들과 밖에 나가면 부끄럽지만 목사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합니다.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교수님이라고 불러라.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저는 선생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라도 선생님 소리를 듣고 싶은 것이고, 또 다른 이유는 혹시나 나라는 존재가 교회와 이 복음의 흠이 될까 봐 그렇습니다. 저런 사람도 목사가 되는구나, 저러니 교회가 이렇지라는 비난을 들을까 봐 그렇습니다. 저희 집 둘째 딸 하선이는 얼마 전까지 아빠 이름을 박성산이 아닌 목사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너 이름이 뭐니? 박하선이요. 동생은 뭐야? 박하빈이요. 오빠는 뭐야? 박하원이요. 엄마는 뭐야? 이하늘이요. 아빠는 뭐야? 목사님이요. 아마도 이 교회에서 다들 저를 목사님으로 부르기 때문에 하선이는 아빠 이름을 목사님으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이 하선이를 데리고 병원에 갔습니다. 여러 차례 갔던 병원이라 이 의사 선생님과 안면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의사 선생님이 하선이에게 가족의 이름을 묻는 것입니다. 동생 이름은 뭐야? 박하빈이요. 오빠 이름은 박하원이요. 엄마는 뭐야? 이하늘이요. 아빠는, 아빠 이름 뭐야? 설마 했습니다. 목사님이요 라고 하는 겁니다. 아, 아빠님, 아빠 목사님이셔? 순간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당황스러웠습니다. 사실 그 의사 선생님은 제가 지도하고 있는 중등부 학생의 친구 엄마입니다. 선생님, 저 누구누구 아시죠? 교회 목사님, 목사예요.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더 잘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더 나은 혜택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저는 저를 감추고 숨겼습니다. 이 시대의 교회를 생각하고 이 목회자를 생각하고 또 이 저라는 사람을 생각하니 제 자신이 목사라는 것이 부끄럽고 감추고 싶었던 겁니다. 그게 어쩌면 겸손이고 어쩌면 나를 낮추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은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복음이 부끄럽고 교회가 부끄럽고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 마음 가운데 그러한 마음이 찾아왔습니다. 나라는 자신이 이렇다 할지라도, 내 자신이 부끄럽다 할지라도 더 이상 감추지 말고 숨기지 말고 나를 당당히 소개해도 저는 청복교회 목사입니다 라고 이야기해도 전혀 부끄럽지 않도록 나의 인격과 이 성품을 그리고 언행을 성숙시키면 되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부족하다고 해서 부끄러워하고 감추지 말고 나를 성숙시키고 성장시켜서 하나님의 자녀이고 복음을 가진 성도로서 나 자신을 성숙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심지를 잃어버린 교회와 그리고 타락으로 비난받고 있는 이 목회자들로 인해 우리가 언제까지 감추고 그리고 숨기고 부끄러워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부끄럽지 않는 교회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숨기지 않고 당당하고 자신 있게 소개해도 될 만큼의 성숙으로 우리를 발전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예수님을 강력하게 소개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예수님을 증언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믿음으로 우리를 성숙시킨다면 우리는 세상 앞에서 당당할 수 있습니다. 당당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앞에서는 작을지라도 가난할지라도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래서 부끄럽고 자신 없고 당당하지 못할지라도, 그럴 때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복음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을 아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그 어떤 크고 좋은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복음을 가진 자들이고 보화를 가진 자들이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우리를 당당하게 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찾을 수 없고 생명이 살 수 없는 광야에서 길을 잃고 헤매이는 가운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소리가 되게 하고 안내자가 되게 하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자가 되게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아는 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더 이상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숨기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다시 한번 새기고 예수님을 아는 일에 우리가 힘씀으로 우리가 세상 앞에 당당하게 복음을 증거해내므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주님 곁으로 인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되시고 우리의 청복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